아현의 춤이 다른 멤버들에 비해서 좀 더 튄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세요.
음.
근데 저는 그 부분은 저는 긍정적으로 보는 편이기는 합니다. 닝닝 같은 경우가 주목을 못 받고 있다가 요 근래 들어서 저는 이제 슈퍼노바 때부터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더라고요.
네.
확실히 허윤진 씨를 앞쪽으로 좀 내세우는 게 그게 확실히 도움이 많이 되고, 그리고 예쁜 느낌을 줘야 할 때는 카즈하를 또 앞으로 또 밀어주고, 이런 부분이 저는 라이크 제니가 굉장히 큰 어떤 솔로 아티스트가 갈 수 있는 그런 길에 또 다른 부분을 보여주지 않았나.
음. 이제는 좀 개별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루다님은 아무래도 그룹을 보시면서도 가장 눈길이 가는 멤버들이 있을 거고 그 멤버들 간의 합이 어떻게 맞춰지는가 굉장히 주목해서 보실 것 같아요.
네네. 네네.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처음으로 엔믹스.
음흠.
엔믹스에서는 어떤 멤버가 가장 댄스에서 주목할 만한 멤버인가요?
엔믹스는 근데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어려운 게, 물론 뭐 엔믹스 자체 내에서 춤으로 이렇게 앞으로 내세우는 멤버들이 분명히 존재하겠지만 저는 엔믹스의 전체를 같이 묶어놓고 봐야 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이 팀.
퍼포먼스 완성도가 너무 높기 때문에 뭐 누구 한 명이 못한다거나 누구 한 명이 부족하다거나 그게 아니라 엔믹스는 그 팀 브랜드 자체로 춤을 놓고 봐야지 누구 한 명이 잘하고 누구 한 명이 못하고 이런 느낌보다는, 물론 이제 주축으로 정말 밀어주는 그런 혹은 정해진 멤버가 있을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엔믹스는 팀으로 묶어서 보는 것이 그것이 가장 올바른 방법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보거든요.
어. 음. 그 이 팀의 개성, 그러니까 팀이라는 어떤 그 정체성이 굉장히 공고하다는 이야기인데 좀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겠어요?
어, 맞습니다. 음, 엔믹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떤 특정 어떤 멤버 한 명의 춤이 두각이 드러나기보다는 그 퍼포먼스 전체가 고평가를 받는 경우들이 되게 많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어떤 그룹은 왜 제가 별로 그렇게 좋아하는 표현은 아닙니다만은 어디 어디 누구누구 춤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쇼츠가 재생되기도 하고, 하지만 엔믹스는 그런 부분보다는 전체 퍼포먼스에 좀 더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갖게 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아.
안무 퀄리티도 높고 그러다 보니까 데뷔곡 때부터 보여줬던 그 합이 그 오오 같은 경우는 저는 보고 너무 놀랐거든요.
음. 네.
이게 정말 잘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던 팀이라서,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저는 좀 팀을 놓고 생각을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어. 아. 춤 멤버라 하면 뭐 규진, 뭐 지우, 뭐 설윤 이런 분들 계시지만은 어쨌든 팀 단위로 봐야 더 매력이 있다.
네.
그러니까 좀 더 넓게 볼 필요가 있다는 팀이라 이런 말씀이시죠.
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제 엔믹스 담당하신 분은 굉장히 기분 좋겠는데 지금.
<laughs>
<laughs> 예, 좋습니다. 베이비몬스터는 제가 최근에 봤을 때는 그렇게 좀 개별 멤버들에게 가장 눈길이 가고 많은 분들이 또 콘텐츠로 만들고 있는 팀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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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그쵸.
이 팀에 좀 눈길이 가는 멤버 있으세요?
아무래도 이 부분은 제가 이야기하지 않아도 많은 분들이 아실 것 같아요. 아현이라는 멤버가 유독 이게 좋은 쪽으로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안 좋은 쪽으로 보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음, 네.
보니까 아현의 춤이 다른 멤버들에 비해서 좀 더 튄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세요.
음.
근데 저는 그 부분은 저는 긍정적으로 보는 편이기는 합니다.
여기에 맞춰서 팀원이 다 따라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편이라서, 왜냐면 아현이 하고 있는 게 못난 게 아니거든요.
어.
못났다라는 표현이 참 재밌는데 춤을 못 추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 춤을 굉장히 잘 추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거에 맞춰서 다른 팀들, 다른 팀원들이 다 같이 맞춰서 온다면 베이비몬스터는 제가 봤을 때는 아마 세계 무대도 좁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음. 그때 당시에 좀 소소하게 이야기가 나왔던 것이 이제 아현이 너무 튄다. 뭐 아현이 동작이 너무 크다. 그래서 뭐 다음 무대에서는 일부러 좀 활동을 줄인다거나 뭔가 자제를 한다거나 이런 모습이 보였는데, 이제 루다님은 오히려 더 한 사람에게 맞춰가야 된다.
음, 그렇죠. 자제를 한다거나. 네. 네. 어, 네네.
그런 말씀을 하신 거죠.
저는, 예, 춤 스타일을 떠나서 내가 백만큼 열심히 하면 팀원들도, 다른 팀원들이 열심히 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아닙니다만 무대에서 보여주는 그 에너지라든지 그런 에너지 레벨을 맞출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음.
모두가 다 함께 그냥 그렇게 가버리면 오히려 그게 팀 색깔이 되고, 다 똑같이 춤을 추자는 얘기라기보다는 그 아현의 춤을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네.
어디 하나 부러져도 부러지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열심히 춤을 추는데 다른 멤버들도 거기에 맞춰서 다 같이 따라와 버린다면, 물론 어, 혹자는 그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어요. 그럼 너무 부담스럽지 않겠느냐.
음.
거기서 다듬어 나가면 된다고 저는 편, 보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현이라는 멤버가 가장 눈에 많이 들어오지 않았나 생각을 해요.
네. 그러니까 요약하자면 이제 백에서 백이 아니라 백이십에서 이제 백을 맞춰놓고 이제 그런 과정이 필요하다.
네, 맞습니다.
다른 멤버들도 춤으로 주목 많이 받잖아요. 뭐 루카도 있고 아사도 있고.
네네네.
네.
네네네.
베이비몬스터는 퍼포먼스에 특화되어 있는 팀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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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어, 다음으로 이제 에스파 넘어갈 텐데, 에스파는 사실 멤버가 네 명이기 때문에 어, 또 정말 한 명만 조금 뭔가 이 맞지 않아도 공백이 굉장히 크게 보이는 팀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음흠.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다면 이 에스파에서 퍼포먼스, 댄스로 가장 좀 주목해서 봐야 될 멤버가 있다면 누가 있을까요?
음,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카리나나 윈터를 이야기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저는 여기서 한 번 더 꼬아서 저는 닝닝을 은근히 보는 편이거든요.
음. 오.
왜냐면 그 카리나 같은 경우에는 원래 솔로곡도 있, 있었고 얼마 전에 나온 곡이긴 하지만 솔로곡도 있었고 원체 팀에서 주목을 많이 받는 멤버고 이전부터 뭐 댄서 활동도 해왔으니까 태민 댄서로 뭐 이런 식으로 해왔다 보니까 그런 쪽으로 주목이 많이 되어 있고, 윈터 같은 경우도 힘이 굉장히 좋고 작은 체구에 비해서 힘이 되게 좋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많이 집중을 받지만, 닝닝 같은 경우가 주목을 못 받고 있다가 요 근래 들어서 저는 이제 슈퍼노바 때부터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음. 네. 네.
그렇게 뭔가 튀는 어떤 행동을 하는 멤버는 절대 아닙니다만 그 동작의 명확함이 점점 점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올라오고 있어요. 물론 절대적인 수치만 놓고 봤을 때는 카리나가 예를 들어서 뭐 백이야, 뭐 윈터가 백이야, 그러면 닝닝이 백이었냐? 그건 아닌데 백에 가까워져가는 속도가 정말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는 거죠.
음. 어.
그래서 저는 닝닝을 굉장히 눈여겨서 보는 편입니다.
가파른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다.
네, 네네네.
그리고 위플래시에서 지젤이 굉장히 또 화제를 많이 낳지 않았습니까?
아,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이,
지젤 같은 경우도 저는 봤을 때 춤 실력은 아무래도 모두 다 똑같이 잘한다라고 얘기하면 그건 거짓말이 되겠죠.
음.
물론 지젤이 가지고 있는 매력이 또 다른 게 있을 것이고 또 다른 부분에서 또 특출난 부분이 있을 텐데 아무래도 춤 관련된 부분에선 지젤이 조금 약세를 보이는 부분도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재밌는 거는 Whiplash 그 파트에 누구를 넣냐는 거예요.
그 지젤이 들어갔죠.
지젤 말고 누구를 넣냐는 거예요.
아, 그 다른 멤버가 상상이 안 간다 이거죠?
네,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지젤 말고 누구를 넣을 수 있냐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춤을 넘어선 다른 영역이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춤 실력대로 우리가 이걸 뭐 이렇게 계급도를 놓고 이렇게 갈 이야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네 명 모두 다 필요한 멤버고 실은 이 네 명에서 다른 누가 들어온다고 해도 이게 생각이 나겠냐고.
음. 네.
저는 네 명밖에 딱 안 떠오를 것 같긴 해요.
네. 그런 이야기들 있잖아요. K-pop에서 막 누가 멤버가 춤 실력이 뭐 떨어지니 막, 하지만 그게 아니라 이 기획자들은 이 그룹 단위로 움직이는 큰 그림을 보고 움직인다.
맞아요, 맞아요. 그럼요.
참 이런 이야기를 루다님한테 들으니까 좀 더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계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아일릿은 음 제가 듣기로는 댄서 멤버로는 이로하 씨가 있고, 그리고 그분 퍼포먼스 제가 위버스콘 가서 봤는데 정말 잘하더라고요.
아, 네.
혹시 뭐 댄스로서 아일릿, 아일릿에서 조금 더 주목해서 봐야 될 멤버가 있다면 누굴까요?
어, 저는 원희라는 멤버를 그 멤버가 가장 잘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것은 아니나 아까 닝닝 이야기했던 거랑 굉장히 비슷하다고 봐요.
음.
초반에 보여줬던 거는 많이 삐끗대는 모습도 있고 약간 뭔가 동작이 뭉툭한 부분들도 되게 많았는데 그 부분이 정말 빠른 속도로 괜찮아지고 이제는 춤을 추, 어느 정도 추는 어떤 그룹에서 다른 그룹의 어떤 누구보다도 괜찮지 않나 싶을 정도로 많이 좋아지고 속도가 굉장히 빨리 붙는 멤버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어, 성장세가 두드러진다 이거군요.
네. 네.
확실히 원희에 대한 이야기가 많더라고요. 네, 춤도 그렇고 보컬도 마찬가지고 성장세가 굉장히 가파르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
아무래도요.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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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그리고 이로하 같은 경우가 저도 조금 놀랐던 게 연말 무대에서 이제 커버곡으로 사이렌을 이제 왜 우리 소위 말해서 네, 소위 말해서 요즘에 이제 말아준다 그러죠.
네, 그렇죠. 라이즈의 사이렌.
이제 한번 말아줬는데 정말 말도 안 되는 퍼포먼스를 보여주더라고요. 너무 놀랐어요.
네,
그렇게 작은 여자아이가 낼 수 있는 그 장악력과 왜 그 이제 표준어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왜 우리가 무대에서 봤을 때 그 깡이라 그러죠.
그렇죠.
내가 여기서 곧 쓰러져도 내가 쓰러져도 이걸 끝나고 쓰러져야지 내가 이대로 못 쓰러진다.
음, 아,
그게 눈에 보이더라고요. 너무 뭐랄까 충격적이었어요. 그거 보고 그거 보고 이제 저랑 같이 이제 일하는 편집자 친구랑 다시 돌려보는데 얘가 누구죠? 라고 하길래 얘 아일릿이야.
오,
그랬더니 다시 보고 맞네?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놀라웠었던 그런 퍼포먼스를 보여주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음. 아일릿이 아기자기한 뭐 손동작이나 뭐 그런 좀 귀여운 이미지가 있는데, 아일릿의 솔로 퍼포먼스, 특히 이로하 씨 보면은 어, 이런 그룹에 이런 멤버가 있었어 하고 생각하게 된다 이거죠.
네. 네. 네네.
마지막으로 르세라핌. 르세라핌은 처음 데뷔했을 때부터 퍼포먼스로 굉장히 큰 화제를 낳았고, 뭐 지금까지 한 노래들의 안무 난이도는 정말 극상이라고 할 수 있겠죠. 뭐 제목만 이지했던 뭐 이지나 아니 뭐 이브 프시케 푸른 수염의 아내 같은 노래들.
맞습니다. 네.
르세라핌의 안무에서 가장 또 핵심이 되는 멤버는 누가 될까요?
음, 아무래도 이게 재미있는 게 약간 재료의 느낌이 조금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누구 한 명이, 우리가 그렇잖아요. 마늘이 모든 음식에 들어가지 않는 것처럼 들어갈 때 들어가고 안 들어갈 때 안 들어가는 건데 <laughs> 그럴 수 있죠.
한국인은 다 넣죠.
그럴 수 있죠.
아니요.
예를 들어서 강함이 필요할 때는 확실히 허윤진 씨를 앞쪽으로 좀 내세우는 게 그게 확실히 도움이 많이 되고, 그리고 예쁜 느낌을 줘야 할 때는 카즈하를 또 앞으로 또 밀어주고, 이런 부분이 조금씩 조금씩 재료마다 다른데 그 재료가 골고루 다 들어가 있는 게 르세라핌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저는.
음.
특출나게 꼭 뭐 하나 때문에가 아니라 요소 요소마다 앞으로 내세워야 되는 멤버가 조금씩 달라지는 체스의 어떤 그런 말들처럼 너는 이때는 이거, 그러면 이번엔 빠지고 이번엔 이거, 약간 이런 형식이랄까요?
아. 음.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번에 핫은 누가 핵심이라고 생각해요?
아무래도 저는 근데 카즈하 씨가 굉장히 뭐랄까 예쁘게 예쁘게 춤을 잘 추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거 보고 잘한다, 진짜 잘한다.
네. 음.
왜냐면 핫이라는 노래 자체가 막 우리가 무슨 막 오늘을 어떻게 한번 부셔보자 뭐 이런 곡이 아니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예쁘고 혹은 약간 여리여리한 느낌도 있다가 중간에 한 번씩만 강함이 나와주면 되는 곡, 곡이라서 강함이 위주로 가는 곡은 또 아니었다 보니까 카즈하 씨가 굉장히 눈에 많이 들어왔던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네. 크레이지도 있고, 뭐 이지, 뭐 정말 퍼포먼스 장인 그룹이라고 할 수 있는데, 뭐 다른 멤버들도 사실 뭐 합을 잘 맞추고 있기 때문에 르세라핌이라는 팀이 또 퍼포먼스로 많은 주목을 받는 거겠죠.
네. 네네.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네. 아, 정말 정신없이 지금 <laughs> 달려왔네요.
네네.
아, 너무 많습니다. K-pop 상반기에 그리고 뭐 작년 말부터 시작해서 좀 걸그룹 위주로 훑어봤는데 어, 정말 다른 팀이 많았던 것 같고 퍼포먼스도 정말 복잡다단하다, 이런 이야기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음. 네네.
어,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정말 우리가 이야기했던 그룹들 외에도 정말 많은 그룹들이 컴백을 해서 퍼포먼스 보여주고 콘서트 하고 뭐 축제 무대에 서고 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네.
그 중에서 루다님이 가장 기억에 남는 퍼포먼스가 있다면?
음, 두 개 정도 뽑으면 될 것 같아요. 캐츠아이의 난리 같은 경우는 새로운 방향을 보여줬다 할까요?
음.
걸그룹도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어떤 그런 보수적인 그런 성향을 깨부수고 나가서 앞으로 나가는, 우리나라에서만 가지고는 나올 수 없었던 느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그리고 안무가분들도 해외 안무가들인데 굉장히 정말 파워풀하고 그, 무, 그 춤추시는 것만 봤을 때는 오히려 사람들이 부담스럽다고 느낄 정도로 그 끼가 넘쳐서, 야, 이거를 근데 캐츠아이가 잘 전개를 해서 정말 잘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고, 그리고 두 번째는 아무래도 걸 그룹들 위주로 얘기를 하다 보니까 빠진 게 하나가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제니.
아. 음.
저는 라이크 제니가 굉장히 큰 어떤 솔로 아티스트가 갈 수 있는 그런 길에 또 다른 부분을 보여주지 않았나.
아.
못할 것 같아?
이렇게 할 수도 있어, 이걸 보여준 어떤 그런 느낌이었달까요?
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제니는 루비라는 정규 앨범 내고 Like Jennie라는 노래로 또 활동을 했는데 사실 이 앨범이 K-pop 솔로 데뷔하는 데 있어서 새로운 청사진을 마련했다.
네. 음.
지금 평론가들 사이에서도 평가가 진짜 좋거든요.
어. 네.
정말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으니까 또 Like Jennie라는 노래도 한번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케팝 참참만의 엔딩인데 어, 최근에 등장하는 K-pop 걸그룹 댄스, 정말 각양각색의 개성과 기획, 정체성, 의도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하다 보니까 뭐 하나로 묶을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최근에 등장하고 있는 그런 K-pop 걸그룹 퍼포먼스의 참 매력이 무엇일지.
저는 이 두 글자로 이야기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근본 이라는 이야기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근본.
왜냐면 예전에는 저희가 K-pop을 볼 때 아이돌은 실력이 없다 이런 얘기들도 굉장히 많이 있었잖아요.
음.
저희가 어릴 때부터 보면서 자라온 그런 부분들을 보면. 근데 이제는 그 기본적인 근본은 다 이미 지키고 있고 거기서 무슨 색을 칠했느냐를 싸우는 것이지 너네는 실력이 있다 없다를 이야기하기에는 너무 많이 K-pop이 와버렸기 때문에 이제 그 이야기는 안 해도 될 이야기가 돼서 근본이 어쩌면 가장 중요한 어떤 그런 키워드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음.